안녕하세요. 오늘은 마가렛 이야기해 볼 거예요. 꽃집에서 마가렛을 사왔는데요. 하얀 꽃이 너무 이뻐서 사들고 왔어요. 근데 사실 저는 이게 목마가렛인 줄 알고 사왔는데 집에 와서 보니까 목마가렛이 아니고 마가렛이었어요. 마가렛과 목마가렛의 차이점은요. 꽃에서도 차이가 나는데요. 마가렛이 목마가렛보다는 조금 꽃이 작다고 해요. 그리고 꽃잎이 목마가렛은 살짝 옆으로 겹쳐지면서 꽃이 피는데요. 마가렛은 그렇지 않다고 하네요. 근데 꽃으로서는 활짝 폈을 때는 잘 구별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잎 차이는 있어요. 잎은 얘를 가만 보시면 얘는 쑥갓 모양처럼 생겼잖아요. 근데 목마가렛은 약간 쑥갓보다는 국화와 구절초 사이 그 잎 모양 비슷하게 생겼어요. 목마가렛은 잎 모양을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잎이 여러 갈락으로 갈라져요. 근데 마가렛은 보시면 그냥 잎이 손가락 모양 하나로 돌기가 있을 뿐이지 여러 가지 딱 한 개 있는 거예요. 목마가렛은 잎 모양이 여러 가락으로 펼쳐져서 나오고요. 마가렛은 잎이 하나에서 뾰족뾰족뾰족 돌기라고 설명해야 되나요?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요? 이런 모양이에요. 제가 사온 것은 아무래도 그래서 마가렛 같아요. 저는 목마가렛처럼 외목대로 키워보고 싶어서 사온 거였는데요. 다음에 한번 목마가렛을 다시 구입해야 될 것 같고요. 목마가렛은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목대가 된다 해서 목마가렛이에요. 줄기가 목질화돼서 나무처럼 자란다 해서 목마가렛입니다. 마가렛은 목마가렛하고 틀리게 다년생이 아니고요. 1년생 화초로 취급돼요. 그래서 한 해 살고 그 다음에 씨앗으로 번식을 하는 그런 식물이에요. 마가렛은 개화 시기가 상당히 긴데요. 4월부터 한 10월까지 개화기를 보거든요. 그래서 꾸준히 꽃을 피워주는 착한 식물이에요. 그리고 번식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씨앗으로 번식하는 식물이고요. 그리고 강발화를 해야지만 잘 되는 씨앗이라고 해요. 강발화는 빛을 많이 봐야 발화된다 해서 강발화씨예요. 그리고 파종 시기는 3월부터 한 4월 정도에 파종하시면 되는데요. 한여름 뜨거울 때는 파종이 잘 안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봄에 정도 파종하시면 충분히 이쁜 꽃을 볼 수 있는 식물이에요. 흙이 점토질화돼서 잘 떨어지지 않아서요. 그냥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저번에 사왔을 때도 이렇게 점토질화된 흙에 있는 화분들은 잘 물러서 가수로 죽었기 때문에 이번에 조금 떼어내고 싶었는데요. 너무 딱딱해서 딱딱하게 하기보다는 너무 딱 달라붙어 있어서요. 그냥 심어야 할 것 같아요. 물갈이를 좀 신경 써야 될 것 같은 상태예요. 물주기는 겉흙이 마르면 물을 흠뻑 주어야 되는데요. 저는 약간 점토질화된 흙이라서요. 잎이 힘이 없으면 그때 한번 줄까 생각 중이에요. 그리고 마가렛은 햇빛을 많이 봐야 꽃이 크고 이쁘게 피는 식물이에요. 햇빛을 덜 보게 되면요, 꽃송이가 작게 작아지는 특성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햇빛을 최대한 많이 봐주는 게 좋고요. 너무 직사광선에 쬐면 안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늘에 들이시면 꽃이 작고 볼품없이 피어요. 저희 집은 빛이 많이 안 들어서요. 좀 꽃이 작게 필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이쁘게 커졌으면 좋겠고요. 목마가렛은 삽목이 잘 되는 식물인데요. 마가렛은 1년생이라 굳이 삽목할 필요는 없지만 꽃이 피고 난 다음에 꽃대를 자를 때 좀 밑에를 잘라서 한번 삽목을 한번 실험해 볼 것 같아요. 그래서 개체수를 늘리면 좋은 거고요. 마가렛이 보시면 지금 그렇게 풍성하고 꽃망울이 많이 맺혀 있는 상태는 아니에요. 그래서 좀 안정이 되면 가지치기를 해서 줄기를 따주어서 엽순이 나오게끔 유도를 해서 좀 더 꽃망울이 많이 생기게끔 해야 될 것 같아요. 가격도 저렴하고 하니까 여러분도 한번 키워보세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제가 한 가지 말씀 안 드렸는데 통풍 신경 써주세요. 모든 식물에는 통풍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새로운 도전에 구독, 좋아요로 용기를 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